네, 이제 우리 XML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제공되는 요 경로에서 받아지는 데이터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화면에다 뿌릴 건지, XML을 어떻게, 이거는 그냥 가져와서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뿌리기만 하는 거잖아요. 출력만 하는 거잖아요. 이게 XML 문서예요. XML 문서를 받아와서 이제 그 파싱하는 작업이랑 어떻게 연결을 할 건지 이제 그걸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보시면 됩니다. 새 문서를 하나 열게요. 네, 이것도 똑같이 일단 문서를 응? XML이 아닌데 카피가 안 됐나 보네요. 네, 새 문서를 열고 네, Pharmacy Test 2. 네, 이게 여러분들 어디서 제공을 해주는 거냐면 데이터를 우리가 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제공되는 약국정보 서비스죠. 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제공하는 약국정보를 네, 파싱하는 작업을 해볼 거예요. 네, 이제 일단은 구조가 기존에는 우리가 XML 파일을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은 XML 파일이 아니죠. XML 파일이 아니라 뭐예요? 웹사이트의 경로와 웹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러니까 웹 서비스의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URL을 통해서 접속을 해주셔야 돼요. 접속해서 URL을 통해서 접속하고 XML 정보를 가져오고 얘는 parser로 네, parser로 원하는 정보를 추출하셔야 되겠죠. 정보를 추출하는 작업. 네, 여기 사실은 요거를 여러분들 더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려면 우리가 IO, 자바의 IO 패키지에서 제공하는 API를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 네, 우리가 아직 안 배우셨어요. 제가 뒤에서 정리를 해드리려고 아직 안 하셨고, 목요일쯤 여러분들 우리 만나면 그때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 영상 이렇게 녹화를 뜨는데 아무도 안 보시면 어떡하죠? 걱정이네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무조건 DOM Parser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거 기본이에요. DOM Parser를 얻기 위한 네, 요 작업은 기본으로 이제 가야 되는 거고 저 factory 얻어내는 작업 하시고 그 다음에 factory를 통해서 parser를 만들어 주시는 작업까지 네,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에라에 대한 처리, try catch로 에라 처리하시는 것까지 기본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데, 자, 문제는 여러분들 이제 이게 뭐가 문제냐면 parser를 얻어내시는 게 문제예요. Parser. 여기 보면 parser를 우리 여기서 작업을 할 때 그 다음에 하셨던 작업이 이렇게 parser를 통해서 문서를 이제 parsing하시는 요 parser를 만들었잖아요. Parser를 통해서 문서를 parsing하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전까지 작업했던 건 우리가 XML을 파일로, 샘플 파일로 만들어서 제공을 해줬었던 거고 지금은 샘플 파일이 아니라 우리가 웹 서비스로 제공되는 URL을 아예 그 URL로 접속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받아와야 되죠. 원격지. 그러니까 뭐냐면 이것도 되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제 자바 문서예요. 여기가 자바 문서예요. 여기가 data.go.kr에서 제공되는 네, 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어떤 서버 정도가 되겠죠. 제공되는 거. 네, 이거를 가져다가 제가 여기에 접속을 하잖아요. 아이고. 자, 여기에 이렇게 접속을 하면 접속을 해야 될 거고 접속을 하면 여기서 이제 내려주는 응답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응답 데이터가 문자, 텍스트 문서의 형태로 제공이 되거든요. 이거를 읽어 갖고 와야 돼요. 요거를 전체를 다 읽어 갖고 와야 되고 이때 여러분들 IO API가 쓰여요. 자, IO API가 쓰이고 요 문서 응답돼서 돌아오는 응답 메시지에서 제가 원하는 어떤 정보들을 읽어내서 그걸 가지고 이제 parsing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IO API를 지금 살펴드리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니까 요거는 그냥 개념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IO의 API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건 네, 우리가 목요일날 가서 저랑 또 다시 한번 네, JDBC 스텝을 마무리하시고 네, 같이 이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 요게 아니라 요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러면 parse method는 어떤 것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지 볼 거예요. 파일 객체, 뭔지 모르지만 파일 객체, input source 객체, input stream 객체, 뭐 string 객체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동안 string으로 문서의 경로를 넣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뭘 쓸 거냐면 요 세 번째 거 쓸 거예요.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를 쓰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게 아직 뭔지는 모르겠지만 input stream 객체의 형태로 네, parsing할 정보를 넘겨줄 거예요. 네, parsing할 정보를 넘겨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네, parsing할 정보를 만들어야 되겠죠. parsing할 네, input stream 생성하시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순서가 뭐냐면 웹 서비스를 제공하는 URL에 연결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URL 정보를 먼저 이제 string으로 먼저 만들어서 정보를 갖고 오기 전에 네, URL 정보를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pam URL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 여기 우리 접속해서 데이터 갖고 왔었잖아요. 이 데이터가 여러분들이 서비스 신청해 놓은 요 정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요렇게 따로 요 경로를 일단 가지고 오고 요 경로를 제가 따로 일단 받을 거예요. string으로. 요거 string으로 일단 가져오고 그래서 string으로 하지 말고 string buffer로 할까요? 아니야, string buffer. 원래는 그 문자열의 조작이 빈번하게 들어가면 string buffer를 쓰셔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네, 그래요. 깔끔하게 갑시다. 버퍼 배운 대로 할게요. New string buffer. New string buffer 하신 다음에 네, 조금 오래 걸렸어요. 다음 URL에 append 쓰셔서 우리 append 쓰셔서 이렇게 SQL도 이렇게 여러분들 데이터를 빈번하게 데이터 조작이 빈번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수정을 했고 네, 여기다가 이제 append 해야 되죠. Append 해서 여기 물음표 줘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서비스 여기 지금 서비스 키잖아요. 여기 서비스 키. 네, service key equal까지 주고 이걸 아예 이렇게 다 네, 연결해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이렇게 아예 그냥 추가를 해버릴게요. 이렇게 네, 추가 그러면은 물음표에 서비스 키는 키, 가끔 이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들 그 지금 보면 제가 썼어요. 지금 우리가 제공 그 가져오려고 하는 약국 정보 서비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제공하는 이 약국 정보 서비스는 서비스 키가 대문자 서비스 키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소문자로 들어가야 되는데 대문자로 잘못 표기한 경우도 있고요. 가끔 이렇게 우리가 문서를 이렇게 하면 샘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 제공되는 문서도 요 제공되는 API조차도 뭐 잘못 표기되어 있거나 잘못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data.go.kr 사이트 그 밑에 보면 전화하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 전화하셔가지고 이거 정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잘못된 것 같다. 좀 확인해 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여러분들이 전화를 하시면 확인해 보고 아, 이 부분이 틀렸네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걸 이렇게 변경하세요 라고 알려주실 거예요. 그럼 그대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웹 서비스를 제공하는 URL에 연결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URL을 먼저 여러분들이 요게 뭐예요? 이게 자, 1번에서 접속할 URL의 정보를 네, 먼저 정의하시는 작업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인터넷상으로 우리가 접속하시는 게 접속할 때 그러니까 웹 서버에 접속하는 정보를 이제 쓰셔야 되는데 웹서버에 접속하는 작업을 하실 때 우리가 뭘 쓰냐면 네트워크 패키지, 네트워크 할 때 이제 살펴보실 건데 URL 객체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URL 객체를 이용해서 우리가 new URL 해가지고 네, 여기다가 우리가 지정해준 네, URL string으로 네, URL을 이렇게 던지면 돼요. String인데 string buffer라서 지금 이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toString method로 호출해 주시면 에러가 나지 않을 거고요. 일단 sysout으로 우리가 URL에 데이터를 이제 가져와야 되잖아요. 요렇게 하면 URL이 이제 URL에 접속이 될 거고 요 사이트에 접속이 될 거고 사이트에 접속해서 제공되는 네, 데이터를 이제 가져와 볼게요. 요게 제공되는 데이터예요. 일단 요렇게 해놓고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객체만 받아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면 에러가 떴네요. 34번. 아, 이게 지금 SAX parser 이거를요. SAX parser가 활용이 안 돼서 자, 일단은 요거를 제가 지울게요. 이렇게 지우고 에러인 상태니까 지우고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HTTP URL connection input stream 객체만 지금 이렇게 네, 객체만 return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Input stream 객체만 이제 return이 될 거고 우리는 요걸 이용해서 받아오는 객체, 요게 객체가 받아질 거니까 네, 요걸 이용해서 이제 3번 3번 네, 접속해서 response 되는 데이터를 읽어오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읽어오는 작업을 하는 게 이 URL에 아까 지금 보셨던 것처럼 open URL에 open stream open stream 하면 input stream이 return이 되죠. 네, 요게 데이터 읽어오는 작업을 한 건데 요렇게 읽어오는 걸 우리가 자, 제가 지우고요. 자, 데이터 읽어올 거고 자, 읽어온 데이터를 네, 적당한 포맷으로 저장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어떤 포맷으로 저장을 할 거냐면 BufferedInput stream의 유형으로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이렇게 해놓고 XML 데이터예요. 이게 서비스 때는 XML 데이터죠. XML 데이터를 가지고 BufferedInputStream 객체를 만들 거고 요 자리에 뭐가 와야 되냐면 open stream으로 읽은 걸 가지고 BufferedInputStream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요거를 이제 어디다 던져주냐면 얘가 input stream의 하위예요. 자, 버퍼 읽어온 데이터 저장. BufferedInputStream은 input stream의 하위입니다. Input stream이 뭔지 여러분들 지금은 그냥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 parsing을 해야 되는데 parsing을 할 어떤 유형을 parse method를 통해서 접근을 해줘야 되는데 parse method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타입이 input stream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뭐만 던져주면 되냐면 지금 이렇게 위에서 만들어 놓은 XML 데이터만 던져주면 얘가 알아서 parsing을 할 거예요. 자, DOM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지워버린 걸 다시 catch 추가할 거예요. SAX parser 지웠죠.
자, parse라는 method를 써서 parsing을 해야 되는데 아까까지는 XML의 그 파일 형태로 되어 있던 걸 우리가 parsing을 한 거기 때문에 parse method에다 string의 형태로 지정을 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string의 형태로 파일 경로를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웹사이트에 붙어서 데이터를 response 되는 데이터를 받아갖고 처리를 할 거예요. 그 response 되는 데이터의 타입이 input stream의 형식이어야 하는데 이게 상위 클래스예요. 우리는 보통 상위 클래스로 안 받고 하위로 받죠. 하위 타입으로 BufferedInputStream으로 받았어요. input stream의 하위기만 하면 아무거나 받으셔도 되는데 가장 많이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그 API가 BufferedInputStream이라서 BufferedInputStream으로 네, open stream을 받아서 변경을 해서 던졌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parsing할 데이터를 이제 받아온 거고요. 나머지는 똑같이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똑같이 아까 우리 여기 여러분들 그 DOM Parser 테스트 뭐 3번, 2번에서 하셨던 것처럼 이제 root element 뽑아내면 돼요. Root element 뽑아 볼게요. 자, document root element 이제 뽑아내셨고 element 타입에 root는 해가지고 네, document에 get document element 해가지고 이제 뽑아내시는 작업 하시고 sysout으로 제가 root 한번 찍어 볼게요. Root에 get tag name, 네, tag name 찍어 볼게요. 여기서 여러분들 실행하시면은 뭐가 제일 먼저 나왔냐면 네, XML 버전이고 response라고 나왔고요. 이거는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 XML이고 XML의 head 태그, 그 다음에 body 태그를 갖고 있는 response가 여러분들 제일 root다라는 걸 이제 아실 수 있죠. 또 없어졌네요. 네, root다라는 걸 이제 아실 수 있고, 네, root다라는 걸 아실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행을 해보시도록 할게요. 여기서 실행을 하시면 response element가 나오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 response의 바로 밑에 있는 게 header랑 body잖아요. Body 안에서 items죠. Items. Items의 아이템, 각각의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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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네, 또 아이템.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을 쭉 뽑아온 거예요. 이게 디폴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를 지금 화면에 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최종적으로 depth가 response에서 body를 뽑고 body에서 아이템을 뽑아내셔야 되는 거죠. 아이템들. 근데 이제 이렇게 따라갈 필요 없고 아이템만 뽑겠다라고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네, 여기 가셔가지고 우리 root에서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root에서 get element by tag name 해가지고 여기다가 우리 아이템만 뽑을 거잖아요. 아이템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DOM 하셨던 거랑 똑같죠? 그럼 이제 여러 개가 나오겠죠? 여러 개가 node list의 형태로 돌아 나올 거고 node list의 형태로 돌아 나오면 이거 가지고 이제 받아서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Sysout으로 네, sysout으로 여기선 이제 뭐 이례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getLength 몇 개가 나오는지. 네, 10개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 length는 10개 해갖고 받아졌어요. 그럼 이제 node list 탐색해서 우리가 각각의 이 아이템 안에 여러분들 뭐뭐가 있냐면 아이템 안에 하위 element로 ADDR부터 시작해서 네, 요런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요거를 좀 뽑아내셔야 되겠죠. 그러면 for문을 두 개는 최소한 돌리셔야 돼요. for문을 이용해서 int i는 0부터 i는 네, 리스트의 getLength 만큼 i를 뿔뿔 시키면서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작업을 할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 노드를 이제 하나씩 얻어서 아이템 네, element를 하나씩 뽑아야 되겠죠. 노드를 하나씩 네, 꺼내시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 리스트에서 네, 아이템 i번째 해가지고 얻어주시면 되고요. Import 하시고 자, 이 노드를 얻어서 그 다음에 이제 노드의 하위 element를 받으셔야 되니까 get child node 다시 뽑아내셔야 되겠죠. Node list로 return이 될 거고 얘는 node child겠죠. Child. 그럼 이제 우리는 다시 for문을 돌려야 돼요. Int j는 네, 데이터라고 계속 쓰네요. J는 0부터 j는 네, node child에.
네, node child의 getLength만큼 j를 뿔뿔 시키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그냥 데이터만 뽑을게요. 네, 요게 노드에 이게 child node child list 이거를 이렇게 할게요. 아이템의 child list, 네, child list죠. 아이템의 child list로 바꿀게요. 그럼 얘는 item child가 되는 거죠. Item child는 item child list에 아이템을 하나씩 가져오면 되는 거죠. J값 sysout으로 일단 item child, 각각 아이템의 child들을 우리가 뽑은 거죠. 아이템 네, child item child의 get node name, node name도 우리가 찍고 node name도 찍고 그 다음에 여기다 node value도 찍을게요. Item child의 네, get node value도 같이 네, 출력을 하겠습니다. 아, node value가 아니죠. 텍스트를 뽑아야 되니까 요거는 get text contents를 뽑아 주셔야죠. Text contents로 뽑아 주셔야 돼요. 네, print ln으로 출력을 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이제 정보를 다 얻어오는 거죠. 이거를 하나씩 옆에다가 출력을 하시려면 프린트로 출력을 하고, 그쵸? 그리고 계속 출력을 해야 되니까 sysout으로 요거는 컴마를 출력을 할까요? 어쩔 수 없죠. 뒤에 마지막에 컴마가 생겨도 어쩔 수 없고 요게 이제 하나의 아이템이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sysout 걸어줘 볼게요. 그러면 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Println으로 나오지 왜? 한 줄로 옆에 찍으려고 했는데, 아, 이게 println 때문에. 프린트죠, 프린트. 프린트로 쭉 한 데이터를 찍고 레코드 아이템 하나를 찍고 이런 식으로 아이템 하나 찍고 아이템 하나 찍고. 이게 아이템 명이에요. 이게 value. 아이템의 하위 element죠. ADDR value. 역시 이렇게 하면 보기가 별로네요. 이거 하나에 대한 걸 추출한 거죠. Println으로 각각. 네, 여기 필요 없어요, 이제. 그냥 이렇게 한 줄로 밑으로 이렇게 쭉 찍어 보시면 되죠. 이것도 이제 필요 없어요. 아니, 빈 거는 있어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출력을 해주시면 네, 이렇게 데이터들 쭉 나오죠. 아이템 하나씩 읽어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것만 뽑아내시면 돼요. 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